KODEX 미국 배당 커버드 콜 액티브 ETF 종목 코드 44만 1640에 대해 정리해 드릴게요. 기본 개요. 운용사 삼성자산운용. 상장일 2022년 9월경 국내 상장. 투자 전략 미국 우량 배당 성장주 옵션 커버드콜 전략을 결합한 액티브 ETF입니다. 평소에는 S&P 500 지수 구성 대형주에 투자. 시장 변동성의 VIX 지수 상승, 옵션 프리미엄이 높아지는 시점 시 커버드 콜 콜옵션 매도 전략을 적극 활용하여 프리미엄 수취를 통해 배당 분배금 재원을 확보. 배당 주기 및 특징 매월 월배당 지급을 지향하는 구조입니다. 주요 특징 및 지표. 월배당 구조 배당 옵션 프리미엄 조합으로 월 단위 현금 흐름을 추구합니다. 최근 자산 규모 확대 예컨대 순자산 7천억 원 돌파 보도도 나왔습니다. 최근 배당률 시가 대비 89% 수준이라는 보도가 있습니다. 투자자 리스크 및 고려사항. 커버드콜 전략은 주가 상승폭을 일부 제한할 수 있습니다. 콜옵션 매도로 인한 수익 제한 가능성. 옵션 프리미엄이 높아지거나 변동성이 확대되면 유리할 수 있으나 변동성이 낮은 안정장에서는 수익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미국 주식 옵션 전략 환율 등 다양한 리스크가 존재. 누가 적합한가? 미국 우량주에 투자하면서 매월 현금 흐름을 기대하는 투자자. 비교적 안정적인 배당 분배금을 원하는 투자자. 옵션 전략을 포함하는 ETF 구조를 이해하고 약간의 리스크 수익률 제한 등을 감내할 수 있는 투자자. 유의사항. 분배금이 보장된 것은 아닙니다. 시장 환경 미국 증시, 옵션 시장, 환율 등에 따라 변동 가능성이 큽니다. 주가 상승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시기에는 수익이 일반 지수추종형보다 낮을 수 있습니다. 커버드 콜 구조 특성. 한국 상장 ETF이므로 미국 직접 투자형과는 세금 배당 처리 방식 등이 다를 수 있습니다. ETF 보수를 포함한 운용 비용, 옵션 거래 비용 등이 수익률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